안녕하세요. 수원 장안도장 교무수호사 최재학 도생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우리 사회 전 분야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은 분야 중에 하나로 종교계를 꼽아볼 수 있는데요. 한국의 대표적인 종교 연구가들은 코로나 이후 한국 종교들이 대사회적 신뢰와 위상이 크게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와 함께 앞으로 많은 신앙인들이 종교 이탈을 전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참 신앙의 길일까요? 모든 인간의 간절한 바람 중에 하나는 건강한 몸과 일상의 평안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사는 삶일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건강이나 가족의 생명에 큰 위기가 왔을 때 우리는 가장 당황스럽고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코로나19는 가족관계, 전통적 가치, 인간의 존엄성과 신앙문화 등 우리가 소중하게 여겼던 삶의 가치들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의 삶의 방식마저 바꾸어 놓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많은 의학자들은 조만간 더 큰 2차 질병 대란이 닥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제 전문가들은 더 큰 경제 위기가 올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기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생존이라는 두 글자가 우리의 삶의 가장 큰 화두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신앙에 기대어 종교적이자 영적인 절대 권능의 힘을 빌어 문제 해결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때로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주지 못하더라도 신앙생활을 통해 마음의 위안을 받고 싶어 합니다. 삶의 용기와 지혜를 얻어 마음속에 두려움을 없애고 삶의 바른 선택을 위해 각자의 신앙에 더욱 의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번 사태에서 기성종교는 불안한 사회에 힘이 됐고 위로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질서를 무시한 집단 이기주의나 잘못된 신앙관으로 인해 자신뿐 아니라 주변 이웃과 지역사회에 더 많은 위험을 가져주는 충격과 실망을 낳았습니다. 얼마 전 신문에서 제도 종교 시대는 막을 내렸다. 이제 종교에서 영성으로 가야 한다 라고 하는 신문 기사를 보았습니다. 모든 종교의 중심은 영성 문화를 바탕으로 두고 있는데요. 언제부터인가 신앙을 찾는 사람들의 근원적인 갈망을 채워주지 못하고 신앙 중심에서 영성이 빠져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빈자리를 종교의 제도와 조직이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종교와 멀어지려고 하고 있고 서구 사회는 벌써부터 탈종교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세계에서 제일 잘 산다는 노르웨이 등 북유럽은 실질적으로 신이 없는 사회로 규정되고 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빨리 늘어나는 종교는 무종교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서구에서 가장 종교적인 미국조차도 지난 25년간 종교가 없다고 대답한 사람들의 수가 200% 증가했고 매년 4,500개 교회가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2015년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도 종교가 없다고 대답한 무종교인이 전체 인구의 56%가 되었습니다. 종교 인구가 약 300만 명이 감소했고 이후에는 더욱 급격한 감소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10대에서 40대의 젊은 층이 더욱 두드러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이런 종교 문화의 퇴락과 신앙 문화의 쇠퇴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길일까요? 종교의 본질과 바른 신앙의 길은 무엇인지 도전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지구촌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믿음과 가치관에 따라 신앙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종교 지도자들에게 내려주신 경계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세상 사람이 다 하고 싶어도 법을 몰라서 못하느니라. 이제 각교 두목들이 저의 가족 살릴 방법도 없으면서 살고 잘 된다는 말을 하며 남을 속이니 어찌 잘 되기를 바라리요. 공자가 알고 하였으나 원망자가 있고 석가가 알고 하였으나 원억의 고를 풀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저도 모르는 놈이 세간에 사람을 모으는 것은 저 죽을 땅을 제가 파는 일이니라. 순가사에 기둥 없이 지은 집이 어이하여 장구하리. 성군 치당 극성 중에 허성세월 다 보낸다 하였느니라. 종교 지도자의 역할과 사명, 그리고 선천성자들의 진리적 깨달음의 한계와 도적 권능의 차이에 대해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종교 지도자들의 첫 번째 역할은 세상 사람들을 살고 잘 되는 길로 인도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증산상제님께서는 동유 대성인하니 왈 동학이요, 서유 대성인 왈 서학이니라. 도시 교민 화민이니라. 동방에 대성인이 있으니 곧 동학이요, 서방에 대성인이 있으니 곧 서학이라. 이는 모두 창생을 교화하는데 그 사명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성종교의 사명은 선천성자들은 지상에 내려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자 미륵부처님이시며 대우주 통치자이신 상제님이 이 땅에 직접 강세하실 것을 명백히 알리는 사명이 있고, 나아가 인간으로 오시는 상제님이 직접 열어주시는 가을 우주의 무극대도의 진리세계로 모든 인류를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성자들의 뜻과 달리 후세의 제자들이 깨달음이 부족하여 진리를 왜곡하거나 하나님을 만나는 깨달음의 세계로 바르게 인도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시는 예화가 있는데요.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천지 만사의 이치란 천지에서 모여 사는 사람들 속에 있거늘 내 어찌 중생을 속이느냐. 가르치려거든 한 길을 내듯 똑바로 가르쳐라. 길이 한번 나면 그 길이 힘줄과 같이 천지 밖으로 벌어지나니 올바른 길이 아니면 가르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중생들을 그릇 인도하면 천지의 원주인도 자리를 잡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늘 하늘과 소통하며 기도하시던 아버지 하느님께서 직접 금산 예배당에 들어가시어 목사의 설교를 참관하시고 나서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경전 속에 진리적 깨달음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참된 신앙의 길로 사람들을 이끌지 못하고 신앙은 그냥 믿는 것이지 생각하고 따지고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언뜻 들으면 일리가 있는 말 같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 예수님의 말씀과 배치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그렇게 덮어놓고 믿는다고 성숙한 신앙, 성공하는 신앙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2의 공자라고 불리우는 주자는 배운 것을 마음으로 깊이 이해하여 실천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사리에 어두운 것이며 얻는 것이 없고 생각한 것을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위태하게 되며 불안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증산도 태상종도사님께서는 눈먼 소 요령 소리만 듣고 따라가듯 신앙하지 말고 진리를 알고 신앙해라, 사상신앙을 하라고 늘 강조해 주셨습니다. 종교학의 창시라고 하는 맥스웰 밀러는 한 종교만을 아는 사람은 아무 종교도 모른다 하였고, 세계적인 신학자 한스 큉은 종교 간의 대화가 없으면 종교 간의 평화가 없고 종교 간의 평화가 없으면 세계 평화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종교 간의 대화와 이해가 없어서 빚어지는 사태를 보면 종교인들이 비종교인보다 더 못한 행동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경우도 어렵지 않게 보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150년 전인 1860년 경신년 음력 4월 5일 동방땅 조선의 한 구도자 최수운 대성사께서 경주 용당점에서 49일간의 천지일심 기도로 대도통을 이루시고 천상의 통치자 하느님이신 증산상제님과 직접 대화를 하는 엄청난 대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천상문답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 내용을 기록한 용담유사 속에는 선천 성자들의 한계와 대우주 주재자 하나님의 무극대도 시대를 선언한 말씀이 있습니다. 유도, 불도, 누천년의 운이 역시 다했던가. 어하 세상 사람들아, 무국지운 닥친 줄을 너희 어찌 알까 보냐. 무극대도 닦아내니 5만 년지 운수로다.
앞에 살펴본 상제님의 대도 말씀에도 알 수 있듯이 수천 년 동안 지구촌의 인류 문화를 이끌어왔던 예수님과 석가부처님의 가르침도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 누적된 인간 삶의 본연의 고통과 인간 내면에 쌓여온 원과 한을 풀어주지 못하였다라고 최종 판결을 내리셨는데요. 최수운 대성사께서도 유불선 성자들 종교의 시대는 끝이 나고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열어주시는 가을 우주의 후천 5만 년 무극대도의 시대가 다가왔음을 인류에게 노래하였습니다. 종교의 본질은 진리 공부와 수행을 통해 깨달음을 열어가는 신앙, 진리를 근본으로 해서 성숙한 인간으로 거듭남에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종교 현실은 그 깨달음을 추구하는 영성 회복 문화는 사라지고 개인의 복과 안위만을 비는 기복신앙이 신앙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른 신앙의 삶, 구도자의 바른 삶은 무엇일까요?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불교를 믿든지 유교를 믿든지 기독교, 이슬람 등 어떠한 형태의 종교를 믿든지 어떠한 문화권에 매달려 있든지 간에 사람은 가정에 효도하고 국가에 충성하고 사회에 정의로워야 한다. 거기에서 벗어날 것 같으면 그건 종교 문화가 아니다. 그것으로는 사람 사는 세상이 구성될 수조차 없다. 가정도 국가도 사회도 거기에서 벗어나는 문화권이 있다면 종국적으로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만다. 세상 속에서 뿌리가 뽑혀지는 수밖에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종도사님께서는 인간이라면 누구도 꼭 가야 되는 길이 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진리의 길이다. 인간으로서 나를 실현시킬 수 있는 길, 나를 성숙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 참 생명의 길이 진리의 길이다. 진리란 무엇인가? 참 진짜, 이치 리자, 문자 그대로 참된 이치, 즉 영원히 변치 않는 천도의 이치를 말한다. 다시 말해서 인생은 무엇을 위해 태어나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 문제를 깨주는 바른 가르침을 말한다. 이를 위해 종교가 있고 철학이 있고 오늘의 첨단 과학 문명이 있는 것이다.
문명은 인간이 나아가야 하는 밝은 길이다. 어두우면 자빠진다. 뭔가에 빠져서 문제를 일으키고 만다. 그러나 밝은 길로 가면 안전하다. 그 밝은 길, 만인이 갈 수 있는 가장 밝은 길이 바로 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종교인들은 신앙만 가지고 있으면 천국과 극락에 가게 된다고 하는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무엇을 믿는다고 해서 내 죄가 감해지는 것이 아니며 믿으면서 지은 죄, 알면서 지은 죄는 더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태상종도사님께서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내가 부족한 것을 고쳐서 진리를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시고, 사람은 자기가 개혁을 해야 한다. 자기 스스로 개혁하고 자기가 도야하고 자기가 성숙이 돼서 제가 제 인격부터 형성해야 한다. 그러고 나서 뭘 해도 하는 거 아닌가 라는 말씀으로 도생들은 일신 우일신의 자세로 신앙할 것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멀리하고 있는 세태 속에서 종교의 사명과 바른 신앙의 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인류가 앓고 있는 병의 대세에 대해서 상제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병유 대세하고 병유 소세하니 대병은 무약하고 소병은 혹 유약이라. 연이나 대병지양은 안심 안신이요 소병지양은 사물탕 80접이니라. 병에는 큰 병세가 있고 작은 병세가 있나니 큰 병은 약이 없고 작은 병은 혹 약이 있으나 대병을 고치는 약은 마음과 몸을 편히 하는 데 있고 작은 병의 약은 사물탕 80첩이니라. 대병도 추로 무도하고 소병도 추로 무도하니 듣기 유도면 즉 대병 무약 자효하고 소병도 무약 자효니라. 큰 병도 무도에서 비롯하고 작은 병도 무도에서 생기나니 도를 얻으면 큰 병도 약 없이 스스로 낫고 작은 병도 약 없이 스스로 낫느니라. 지금 전 지구촌을 휩쓸고 있는 코로나 팬데믹 현상은 단순한 환경 문제나 특정 나라나 단체의 실수로 만들어진 사고가 아닙니다.
증산상제님의 말씀을 보면 지금은 우주의 가을 추살 기운이 들어오는 가을 개벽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류가 지상에 탄생하고 성장 발전하고 결실하는 인류 문명의 큰 주기인 우주 1년에서 선천세상인 우주의 봄과 여름 세상을 지나 우주의 꿈과 이상이 이루어지는 우주의 가을 후천 5만 년 조화 선경 세상으로 전환하기 위해 병난도수가 인간 역사 속에서 펼쳐지며 인류 문명의 대변혁의 중심 주제로 거세게 밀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천하대세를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을 살리기 위해 간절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 기도의 대상은 다가오는 가을 개벽기 구원의 손길의 근원이자 내 생명의 근원인 조상님들과 더불어 진리의 근원이시며 대우주 통치자 하느님이신 천지 부모님께 기도를 올려야 합니다. 신앙의 핵심이 기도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증산상제님께서는 기도의 정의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 원이대강. 시천주 조화정은 천주님을 모심으로써 조화가 정해진다, 조화가 열린다는 뜻입니다. 기도는 인간으로 오신 참 하나님을 모시는 공부입니다. 조화정은 조화가 정해진다는 뜻입니다. 이 정할 정자는 틀림없이 꼭 그렇게 된다. 즉 인간으로 오신 참 하나님을 일심으로 잘 모실 때 조화가 열린다. 조화법을 체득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참뜻은 바로 이 모실 시자와 정할 정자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제님을 제대로 잘 모실수록 조화정의 정의, 그 영적 위대한 큰 힘, 영역이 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영세불망 만사지, 영세는 영원 세세토록 영원이라는 뜻으로 끊어지지 않고 영원히 지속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것이 곧 정성성입니다. 불망은 잊지 못한다는 뜻으로 그것은 곧 경입니다. 불망은 인간으로 오신 참 하나님 진리를 체험함으로 제대로 섬길 줄 알면 상제님의 은혜를 잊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만사지는 모든 일을 환히 깨쳐서 진리 그 자체가 된 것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더 이상 의혹이 없는 경계로 나아가 내 영혼이 더 이상 어둠에 갇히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만사지는 곧 도통의 경계입니다. 자연과 인간의 마음과 천지의 이법을 바탕으로 전개되는 인간의 역사, 그 근본 틀에 대한 완전히 궁극의 도통, 그것이 만사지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조상님의 음덕과 삼생의 인연으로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께서도 참 하나님이신 증산상제님의 무극대도를 적극적으로 공부하셔서 하나님께서 인간 농사 짓는 우주 일련의 천지 질서를 깨달으시고 지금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우주의 가을 개벽의 병난 질서를 이겨내고 영원 불멸의 신선의 몸으로 거듭나 후천 5만 년 조화 선경을 살아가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